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제자가 외식을 벗고 사랑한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남에게 대접을 받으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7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길게 설명하시며 같은 맥락에서 형제에 대한 비판을 언급하십니다. 예수님은 형제를 비판하는 자를 외식하는 자로 부르십니다. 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얻은 평가인데 제자들도 형제를 비판하면 모양만 제자이고 외식하는 자입니다. 참 제자는 마음이 변화하여 외식을 벗어야 합니다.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새 사람을 창조하시고 새 생각이 나오게 하십니다. 베드로 사도가 외식을 버리라고 하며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명령한 것은 우리가 거듭난 후에도 하나님 말씀이 끊임없이 외식을 벗겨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비판은 겉으로는 자기를 옳게 보일 수 있어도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없고 자기 생각만 있는 결과입니다. 자기 안에 큰 허물을 두고 형제를 비판하는 자는 반드시 자기가 그 비판으로 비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비판은 미래에 가서 자기를 정죄하는 칼로 돌아옵니다. 그러한데도 비판하는 사람은 무서운 결과를 아랑곳하지 않고 비판을 이어갑니다. 비판하는 사람치고 자기가 그릇되었다고 생각하는 이가 없어서입니다. 비판으로는 사람도 세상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세상은 비판이 난무한데 결코 옛날 세상보다 더 좋지 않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만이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성령 안에서만 몸의 행실이 죽습니다. 성령 안에서만 자기 들보가 빼지고 영혼이 깨끗해집니다. 그러한 사람만이 비판을 버리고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릅니다. 성령의 사람은 진리의 말씀을 간직하기에 비판이 아니라 지혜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비판에 휩싸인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라고 한 것은 그들 가운데 성령의 사람들이 있음을 확신하고 자기가 그들에게 한 말을 그들이 다시 생각하고 교회 분쟁을 성령 안에서 보라고 권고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비판에 대한 가르침 끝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라고 하신 것은 육에 속한 사람은 성령의 일을 받지 않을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영을 가진 사람은 진리의 권면이 먹히지 않습니다. 세상은 온통 비판의 영으로 휩싸여 있어서 진리의 권면도 비판으로 받아들이고 달려들어 짓밟습니다. 성령의 사람만 진리의 판단을 받고 돌이킵니다. 물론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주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한동안 자기 지혜를 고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의 사람이 지속해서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비판에 관한 가르침에 이어서 좋은 것을 응답으로 받는 기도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이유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좋은 것이 성령으로 확인됩니다. 예수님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라고 하신 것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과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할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는 시선을 잠시라도 늦추면 어느새 자기 욕심에 미혹되어 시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에게서 내려오는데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잃으면 모든 좋은 것을 잃고 육신의 정욕을 쫓아 살 수 있습니다. 기도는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길입니다. 기도는 자기 판단과 비판에 이끌려 사탄의 유혹을 따랐던 하와와 아담의 죄를 거듭하지 않는 길입니다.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 곧 성령을 기꺼이 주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 곧 성령을 받는 자가 제자로서 온전히 섭니다. 나는 누군가의 잘못에 대해 비판이 앞섭니까? 아니면 기도가 앞섭니까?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형제를 대하는 태도로 결론 지으십니다. 기도로 성령이 충만한 제자는 눈에 들보를 빼내고 외식을 벗습니다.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내어 줍니다. 이것은 비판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자기 눈에 들보가 있었던 고통을 알기에 형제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합니다. 이 사랑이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완전하게 하신 율법이요 선지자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주님, 비판에 익숙한 세상은 비판을 잘하는 사람을 따릅니다. 사랑을 모르는 세상이 주님의 사랑에 십자가로 응수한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하여도 형제를 사랑하신 주님이 마침내는 사랑받는 분이 되셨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